안녕하세요. 화천의 화전민 산초 산초박입니다. 오늘은 어, 냉해에 강한 어, 화천 토종 산초 씨앗을 좀 채취해서 내년에 발아를 시킬 예정입니다. 지금 세 가지, 세 곳에서 채취를 했는데요. 요것은 화천 대이리 쪽에서 어, 있는 산초입니다. 어, 잎사귀는 보통 열다섯 개에서 열일곱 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요. 어, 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산초 열매가 이렇게 달리고 거기에서 다시 또 순이 나와서 위에 하나가 더 달리는 이렇게 그, 어, 곁순이 나와서 이 차로 열매가 달리는 품종인 것 같은데, 음, 가시가 굉장히 작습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가시가 거의 어, 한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도 채 안 되게 아주 작은 가시가 있고요. 이것은 어, 화천 수력발전소 있는 데서 채취한 산초입니다. 요거는 가시가 한 칠 밀리미터 정도, 칠 밀리미터 정도 되게 약간 큰 편입니다. 어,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것은, 어, 화천군 간동면 유촌리에서 채취한 건데요. 이거는 숙기가 한 이십오 일 정도로 제가 이십팔 일 날 채취한 건데요. 어, 열매가 알이 상당히 좀 큰 편입니다. 그리고, 어, 굉장히 잘 연글었어요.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현재 건조시켜서, 어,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예정입니다. 한 가지는, 어, 겨울에 바로 포토에다가, 어, 직파를 지금 해서 노지에서 그냥 발아를 시키는 방법하고요. 어, 일부 씨앗은 그 채취해서, 어, 건조시켜 가지고, 어, 보관했다가 내년 봄에 하는 방법으로 두 가지로 지금 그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냉해 강한 화천 토종 산초를 한번, 어, 만들어 보려고 준비해 봤습니다.